안녕하세요. 홍순래입니다. 저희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실증 사례에 바탕을 둔 올바른 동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인체의 코, 코피, 콧물, 코딱지에 관한 꿈에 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올려진 동영상을 시청하시면 좋습니다. 코라는 것은 감시, 검토, 심사, 탐지, 의지력, 품격, 자존심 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가 큰 사람은 좀 부귀로운 사람을 뜻하고, 코가 낮은 사람은 품이나 부귀가 없는 사람을 뜻하고 있습니다. 관상에서는 콧구멍이 좀 들쳐져 있으면 좀 안 좋게 봅니다. 이렇게 콧구멍이 좀 보이지 않아야 어떠한 재물이 나가지 않는다고 그럴까요? 우리가 약호죽이다 이런 말을 관습적으로 쓰는데요. 이 약호라는 말은 양코, 서양 사람들의 코가 좀 크기 때문에 약호하면은 우쭐하고 거만한 태도를 이루는 말로 쓰인다. 코가 어떠한 자존심, 콧대가 세다 이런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파스칼이 클레오파트라의 코가 조금만 낮았더라면 인류 역사는 달라졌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녀의 그 빼어난 미모를 나타낸 말이죠. 즉 클레오파트라가 아름답지 않았다면 안토니우스하고 옥타비아누스의 한판 대결이 있지 않았을 겁니다. 자, 아르테미도로스의 꿈의 열쇠에 나오는 코가 없어지는 꿈을 반복적으로 꾼 사람의 흥미로운 사례가 있어서 소개합니다. 어떤 사람이 향수 가게를 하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 코가 없어지는 꿈을 꿨어요. 코가 없어지는 꿈을 꿨으니까 냄새를 못 맡게 되고 그 향수 가게가 망했답니다. 또 꿈을 꿨는데 또 코가 없어지는 꿈을 꿨습니다. 그랬는데 이번에는 시민권이 박탈되게 이르렀답니다. 즉 코라는 것은 명예나 자존심을 상징하기에 시민권이 박탈되는 일로 실현됐습니다. 또 세 번째 꿈을 꿨는데 코가 없어지는 꿈을 꾼 거죠. 그리고서는 이 사람이 죽게 됐는데 시체는 코가 먼저 썩어 문드러지기 때문에 죽게 됐다. 이런 재미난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양에서도 예지적인 꿈의 몽에 있어서 상징이 주요 기법으로 등장하고 있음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우리가 비조 그러면은 사람이 임신을 하게 되면은 코가 제일 먼저 생겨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비자를 써가지고 처음으로 개척하거나 시도한 사람을 합니다. 여기 스스로 자자가 한자가 있는데요. 이 스스로 자라고 그러지만 원래 이게 코를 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를 가리킬 적에 보통 이렇게 가슴을 가리키면서 내가 말이야 이런 말을 하는데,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코를 가리키면서 자기를 뜻했답니다. 이 스스로 자자가 어떻게 보면은 코의 모양하고 좀 비슷하죠. 이제 코를 가리키면서 자기를 나타나게 되니까 이 밑에 더 붙여가지고 코비자를 따로 그 후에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쉴 식자를 보게 되면 사람이 쉴 때 코로 숨쉬지 않습니까? 쉴 식자의 요 위에가 코를 뜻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코에 상처가 난 꿈이다. 안 좋습니다. 시비나 음해, 모략에 빠진다. 누차 말씀드리지만 우리 신체 부위는 온전한 표상이 좋습니다. 코털을 뽑아내는 꿈. 이때 코털이 있으면 근심이나 걱정거리를 상징하기 때문에 이러한 걸 해소하는 일로 관계됩니다. 사실은 코털도 이렇게 길게 삐져나온 것이 안 좋은 거지 코 안에 안 보이게 있는 것이 좋죠. 우리가 숨 쉴 때 먼지를 갖다 걸러내고 그렇습니다. 여기에서는 기다란 코털은 미관상 보기도 안 좋고 그러니까 이때 근심거리가 해소된다. 이렇게 해몽이 되겠습니다. 자, 콧등에 붉은 점이 생긴 꿈이다. 여기에서는 좀 좋은 의미로 봤을 때 자존심이나 인기가 높아져서 남의 이목을 끌게 된다. 여자 연예인 중에 이렇게 여기 점이 나서 주목을 받는 연예인이 한 두어 명 있지 않습니까? 자, 코가 갑자기 길게 늘어난 꿈이다. 이 코가 클수록 자존심이나 명예를 상징하기 때문에 코가 길게 늘어났다는 것은 감독관이 되어서 권리를 행사하거나 존경을 받게 된다. 그런데 코가 삐뚤어진 사람을 대하는 꿈이다. 인격이 천박하거나 훼방을 놓을 사람과 상관하게 됩니다. 코가 삐뚤어진 것이 좋은 표상이 못 되죠. 코가 삐뚤어져 있다는 것은 인격이 천박하거나 훼방을 놓을 사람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코를 수술받는 꿈이다. 심사 당국이 자신의 의견 제안서나 논문을 검토하거나 수정을 가하는 일로 실현됩니다. 수술을 했으니까. 코가 갈라지거나 깎이는 꿈이다. 아주 안 좋습니다. 신분이나 명예, 권세 등이 추락하거나 자존심과 주장 등이 꺾이게 됩니다. 상대방의 코가 높아 보이는 꿈이다. 상대방이 지적 수준이 높거나 의지력과 자존심 등이 굉장히 강한 사람과 관련 맺게 되겠습니다. 코에 종기가 나는 꿈, 안 좋습니다. 코에 종기가 나서 곱는 꿈은 어떤 죄상이 밝혀지거나 자존심이 상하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소의 코를 뚫고 고삐를 매는 꿈이다. 이 소가 무엇을 상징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이 소가 어떠한 사람을 상징할 때 고집이 센 사람을 신복으로 삼아서 영구 고용할 일이 있게 됩니다. 소가 어떠한 일거리나 사업체를 상징할 경우에는 그러한 것을 영구 보존할 장치를 마련할 일이 있게 됩니다.
유사한 사례에 어떤 사람이 꿈에 소를 묶어두려고 하는데 소가 그냥 이렇게 발버둥 치면서 그냥 제멋대로 이렇게 달아나는 꿈을 꾼 사람이 있었습니다. 현실에서는 어떠한 직원을 자신의 부서에 배치해서 신복처럼 함께 하려고 했는데 한사코 다른 부서로 가겠다고 떠나는 일로 실현된 사례가 있습니다. 자, 코피가 나는 꿈 안 좋습니다. 누구에게 얻어맞거나 부딪히거나 또는 저절로 코피가 나서 쏟아지는 꿈은 일반적으로 코피로 상징된 재물적인 손실이 있게 됩니다. 다만 처한 상황에 따라서 달리 실현되는데 저자나 작가 등 좀 특수한 상황에 처한 상황에서는 정신적 수고로움을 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피눈물이 나는 것과 동일하게 어떠한 진리를 말하거나 참된 글을 써서 상대방을 감동시키는 일로도 실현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자신의 몸에서 피를 흘리는 꿈이 저자나 작가의 경우에 자신의 정신적인 수고로움, 이러한 자신의 어떠한 엑기스를 뽑아내는 일로 실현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의사 앞에서 코를 푸는 꿈이다. 기자나 수사관, 심사관 앞에서 자기 주장과 소신을 피력하게 된다. 자, 시체에 콧수염이 있던 꿈이다. 그래서 이 콧수염이 어떤 자존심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고 한건덕 선생님이 체험한 꿈 사례가 되겠습니다. 떠돌아다니던 사람이 죽어서 얼굴을 반듯하게 누웠는데 한건덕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뭔가 원고를 작성해서 여기저기 출판사에 타진하는 것을 떠돌아다니는 것으로 상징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죽었다는 거는 드디어 또한 출판사하고 출판 계약을 맺게 되는 일로 실현됩니다. 그런데 그 죽은 사람이 누워있는데 한일자로 붙어있는 콧수염 등은 그 원고의 내용에 있어서 아주 알차고 잘 되어 있는 훌륭한 저작물이라는 걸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또한 일거리나 대상, 사업의 경우에는 어떠한 당당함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자, 밖으로 자란 코털을 잘라버린 꿈이다. 코 속의 털이 코 밖으로 자라나온 것을 가위로 잘라버렸던 꿈은 자신의 개인적인 긍지와 자부심을 침해하는 거추장스러운 존재를 없어버린다는 뜻을 나타낸다. 귀지를 파내거나 코털을 뽑아내는 일 모두가 근심이나 걱정거리를 해소시킬 일과 관계합니다. 자, 실증 사례로 코가 커지는 아이를 낳은 태몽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꿈속에서 아이를 낳았는데 딸을 낳았다는 겁니다. 딸이면 얼굴이라도 예쁘면 하는 기대에 얼굴을 보니까 갑자기 코가 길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났는데 기형아를 낳으면 어떡하나.
밤새 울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아들을 낳았답니다. 근데 아기의 고추가 몹시 작은 자라고추라는 것이 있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피노키오 코가 쭉 늘어나는 것처럼 여기 자라고추도 기능에는 별 문제가 없겠죠. 자, 이 콧물은 정신적인 감화, 사상이나 지식과 관련된 표상으로 콧물이 나오면 상징적으로 자기 신념을 상대방에게 피력할 일이 생기는 일로 실현되고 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일상적으로 콧물이 나오는 것을 좀 안 좋게 보고 있지만 여기에서는 피 흘리는 것처럼 콧물이 정신적인 감화나 사상을 드러내는 것으로 좀 좋게 보고 있습니다. 자, 코딱지에 관한 꿈이다. 코딱지는 답답하거나 고질화된 일, 불필요한 요소 등을 상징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코딱지를 시원하게 파내는 꿈이 막혔던 일의 해결이나 해소 등으로 이루어집니다. 또한 코가 막혀 있거나 코딱지로 인해서 불편함을 느끼거나 아무리 애를 써도 코딱지를 파낼 수 없는 꿈은 무언가 방해물이나 걱정거리를 해결하려고 해도 쉽사리 해결되지 않는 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의 상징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반의 상식적인 또는 관습적인 언어의 사용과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홍순래 박사 꿈해몽에서 꿈에 관한 모든 것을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홍순래 박사 꿈해몽 사이트 또는 유튜브에서 검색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구독 신청 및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